형들, 지금 전 세계가 AI 기술을 놓고 보이지 않는 전쟁 중인 걸 아세요? 특히 인공지능 강대국 간의 신경전은 상상 그 이상이에요. 세상에 어떤 기업이 금지된 최첨단 AI 두뇌 칩을 수천 개나 몰래 들여와 차세대 모델을 만들고 있대요. 이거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놀랍게도 이 기업은 강력한 수출 규제를 뚫으려고 아주 대담한 계획을 실행했어요. 동남아시아 같은 제3국의 위장 데이터 센터를 세우고요. 거기서 공식적으로 칩을 사고 검수가 끝나면 서버를 분해해서 부품 단위로 몰래 들여온 거죠. 그리고는 허위 신고로 세관을 통과한 뒤 다시 조립해서 사용하는 방식이래요. 정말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죠? 이렇게 어렵게 확보한 칩으로 그들은 차세대 AI 모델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특히 희소주의라는 혁신적인 기술을 써서 비용 절감까지 노리고 있대요. 하지만 모델이 커지면서 기술적인 어려움에 부딪혔다고 해요. 내년 초 출시를 기대하지만 성능 완성이 우선이라 아직 미정이라고 하네요. 이 사건은 기술 패권을 둘러싼 국가 간의 그림자 전쟁이 얼마나 치열한지를 보여줘요. 단순한 기업 문제가 아니라 국가 안보와 미래 질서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이죠. 여러분, 이런 엄청난 이야기에 대해 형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